이번 스퀴시 가문 정말 잘 만들었는데? 나도 엄마처럼 혼문을 지킬 수 있겠지?
이번 베이킹은 대성공이야. 잠깐 식혀뒀다가 나중에 먹어야지. 조금만 기다려. 금방 먹어줄게.
와, 통신한 크림을 한 입 맛볼 수 있다면 소원이 없겠네. 이 천재 베이비님이 어떻게 하나 지켜보라고.
배꼽 시계가 울렸어. 지금이니? 이 냄새는 엄마표 촉촉퐁신 컵케이크 같은데? 달콤한 향기 참을 수 없어. 컵케이크야, 내가 널 먹어도 될까? 그래도 된다고? 알겠어. <laughs> 뱃속에서 잘 쉬고 있어. 대답은 안 해줘도 돼. 킁킁, 이 향기를 풍기는 친구는 누구일까? 컵케이크야, 네 친구를 찾은 것 같아. 곧 만나게 해줄게. 응? 저건 가짜 라면이잖아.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그게 나야. 속은 기분이 어때?
짜증나.
선물로 머리 다듬어 줄게.
바란 적 없어, 이 괴물아!
도망가는 모습 봐. 생지가 따로 없네. 그럼 나는 음. 하던 일 마저 해볼까? 깜짝 놀래켜보자고.
내가 가짜라는 걸 깨닫기 전에 끝내지 마. 눈높이가 달라지니 느낌이 색다른걸. 꼬맹이가 놀던 자리가 여기였지. 아이고, 나 죽네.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
진짜 내가 안 먹었는데 갑자기 사라졌어.
뭐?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울자.
마이마이 먹방으로 어떻게든 해볼까?
창고에 있는 음식 다 털어올게.
좋았어. 이대로만 가는 거야. <laughs> 이 음식들은 다 뭐야?
우리 딸을 위해 창고를 털... 아니, 열심히 준비했지.
아빠, 나 이 치즈라면 먹어보고 싶어.
순한 맛이라 우리 아기가 먹어도 되겠다.
이 진한 치즈 맛이 정말 끝내주는데?
잘 먹으니까 더 챙겨주고 싶네.
그럼 나도 먹어볼까?
냄새가 심상치 않은 라면이야.
혀가 너무 얼얼해. 마라가 혀를 사정없이 때리는 맛이야. 이런 걸 사람 먹으라고 내는 거야? 라면이라면 이 라면을 보고 배워야 해.
우와, 라면에 엄마 이름이 적혀있어.
내 팬이 만들어준 거야. 음, 맛있다.
엄마, 엄마, 나도 이 라면 먹고 싶어.
마지막 남은 거라 양보 못해. 미안.
엄마 혼자 치사하게 다 먹으려고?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누굴 닮아 이렇게 잘 먹나?
너무 잘 먹어서 낯설어.
이건 찐만두네. 만두를 업그레이드할 방법이 없을까? 루미, 잠깐 피자 빌릴게.
어떻게 하라고?
피자 위에 만두라고 들어봤어? 맛있는 거 위에 맛있는 거.
웃기게 생겼다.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꿀조합이네. 이 맛을 모르는 사람이 없으면 좋겠다.
이건 민트 초코맛 쿠키야.
이 아이스크림은 사실 두 개지롱.
난 민트 초코 불호야.
아빠, 이것 봐. 나처럼 보라색이야. 멈춰, 이 괴물!
우리 애가 쌍둥이였나?
순진한 척 엄마 아빠를 속이려 하다니.
루미, 나 당황스러워.
드디어 내 머리카락을 되찾았다. 이 못된 괴물 같으니.
아, 그만 찔러. 내가 갈게.
나를 닮아서 그런가 멋있어.
우리 딸 용감하던데?
<laughs> 역시 나야.
너무 대단해서 혼문을 맡겨도 되겠는걸?
시원하다.
트림도 귀여워.
어, 아직은 우리 옆에 붙어있자.
응. 양한마리, 양부머리.
아이고, 내 목. 네, 몰래 들어온 건 너무 힘들어. 하지만 들어오는데 성공했지. 다행히 잘 자고 있군. 그럼 시작해볼까?
오케이.
더 이상 춥지 않을 거야. 내 성냥을 받아라. 에, 생각보다 불이 큰데 도망치자.
뜨거워. 누가? 곰이 아니잖아. 살려줘. 거기 아무도 없.
에이, 아기 핑키야, 걱정 마. 우리가 왔어.
나도 도우러 왔어. 아기 구하러 와줬구나. 이제 괜찮을 거야.
하, 불은 다 껐으니 이제 안심해. 괜찮니?
어? 이 모자는 뭐지?
어? 모자?
아빠, 이 모자를 봐.
이 모자는 블랙의 모자잖아. 용서 못해.
모자를 잃어버렸으니 새로 사야지. 뭘 살까? 어, 바로 저 모자야. 느낌이 왔어. 이걸 사야지. <laughs> 에?
블랙, 여기 있었군. 어제 아기 핑키 집에 불을 질렀지?
내가 한 게 아니야. 거짓말. 진짜인지 가짜인지 마이마이 먹방 대결로 결정하자.
블랙, 넌 진짜 나쁘구나.
넌 나쁜 짓 안 한다니까.
오, 끓고 있네.
무거워 보여.
난 먼저 먹어볼까? 음, 쫄깃쫄깃. 에, 맵다!
쌤통이다. 나는 너보다 잘 먹을 수 있어.
아빠 힘내.
식혀서 먹어야지.
내 면을 받아라! 내 당면을 받아 먹다니.
으, 이 당면은 너무 맵잖아. 아빠 너무 매워.
이 라면은 안 매워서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빨리 줘.
자, 먹어봐.
정말 괜찮아질까?
음, 맛있다. 이제 괜찮아졌어. <laughs>
다행이야.
제법이군. 다음은 짜장 떡볶이군.
이건 치즈 맛이라 안 매울 거야.
오, 두 개 다 맛있어 보여.
먼저 먹어볼게. 음, 쫀득한걸?
난 뭔가 부족해. 음, 뭘까? 아, 생각났다.
뭔데?
매운 소스가 필요했어.
매운 거 잘 먹나 봐.
이 정도는 기본으로 먹지. <laughs> 맛있겠다.
난 못 먹는데.
이러다 치겠는걸. 얼른 먹어야지.
거기 너무 매워 보여.
네, 너무 많이 넣었나? 매운맛이 올라오는데 입에서 불이 난다!
아빠 도와줘요.
위험해 보이니 불을 꺼야겠어.
에, 살았다.
아들 참 잘했어.
물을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야?
그래도 우리 덕분에 살았잖아.
맞아, 고마워해. <laughs>
오, 귤탕후루네.
올해 대결이다!
대결을 받아주마. 헷!
네, 잇, 제법이군.
야!
응? 음식이 떨어졌네? 둘 다 너무 맛있다.
잘 먹네. 이것도 먹어.
오, 탕후루 좋아.
다음에도 또 줄게.
나를 빼두고 둘이서만 먹다니.
탄산은 원샷이지.
모자 안녕?
아,
이 모자에 있었지?
내 모자는 왜 가져간 거야?
소스 빌릴게.
맵지 않겠어?
저걸 그냥 마시다니.
내 불을 받아라.
아, 뜨거워!
어, 뜨겁겠다. 블랙 아저씨
파도가 잠잠해서 낚시가 잘 되겠어.
으, 물고기가 너무 안 나와. 많이 잡고 싶은데.
바다가 정말 맑다. 행복해.
오늘따라 기분이 좋은데? 오, 먹을 거다. 맛있겠다. 냠. 어, 뭔가 잡혔어. 으, 무거워. 물 밖으로 나와줬다. 물고기에 다리가 달렸네. 무슨 맛이 나려나? 으아, 난 맛없어, 놔줘.
어,
트롤리메로잖아.
먹을 수 있어? 초밥으로 먹어보고 싶어.
가능하지? 내가 만들어줄게.
날 먹는다고?
이 녀석은 블루베리니야. <laughs> 집게로 꼬집지 마. 문어 초밥이 되어라. 안 돼.
우와, 대단해.
트롤리메로 너도 초밥이 되라.
무슨 맛이 날지 궁금해.
마지막은 트리피 트로피다.
난 새우 좋아. 초밥되기 싫어.
짜잔! 초밥 한 판 완성!
우와, 정말 맛있어 보여. 크라브라 고마워. 젓가락아 떨어져라, 야! 그럼 무엇부터 먹어볼까?
난 가만히 있었는데 싫어!
초밥은 역시 간장에 찍어 한 입에 먹어야지. 음, 맛있다. 음, 맛없다냥. 살려줘라. 안 돼, 난 널 먹을 거야. 싫다고 했잖냐. 모양이 변했어. 내 공격을 받으라냐. 내 얼굴. 응가, 날 할퀴다니. 다른 초밥 먹어야지. 펭귄이다.
나를 어떻게 하려는 거야?
널 맛있게 먹어줄게.
싫어, 도망갈 거야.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안 돼!
이 초밥은 연어 맛이 진한걸? 다음은 새우 초밥이다. 벌써 내 차례야? 축축해. 먹히기 싫어. 음, 역시 새우 초밥이야. 내가 잡은 물고기들로 이렇게 맛있는 초밥이 완성되다니. 더 많이 잡고 싶어졌어. 이제 얼마 안 남았네.
널 잡으려고? 이거 줄 테니까 살려줘!
초밥을 놓고 도망쳤어. 아쉽다. 이거라도 먹어야지. 그래도 맛있다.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아. 마지막 초밥은 이렇게 먹어볼까? 이렇게 먹일 수 없다냐! 맛이 다양해서 재밌었어. 음, 아직 부족해. 크라브라에게 부탁해볼까? 잡아가면 또 만들어주겠지? 그럼 다시 잡자. 큰 게 잡혀라!
이 녀석!
으악! 놀래라. 갑자기 트랄랄레오가 나타났네.